앉아가고 국민 세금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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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먹으면서 간첩질하고 지랄.
밑으로 내려와. 저, 저 글이 보이도록. 저 글이 보이도록 밑으로 내려. 저 바닥에 있어, 저 바닥.
자, 여러분 앞에 뒤에 현수막이 보이도록 여기에 서십시오. 우리 앞으로 여기 있어. 아니요, 현수막 보이게. 자, 일렬로 예쁘게 한번 서보이소. 자, 앞으로 서시고. 자, 이 피켓 안 받고 안 받으신 분 그냥 받으셔가지고 서시, 서시기 바랍니다. 자,
하나.
하나. 자, 여기 그 줄 맞춰가지고 여 뒤에 여 뒤에 쭉 조금만 더 옆 사람하고 줄을 좀 맞추시죠. 줄을 맞추시고, 예. 자, 이쪽에도. 자, 인도 딱 벗어나가지고, 자, 잠깐 잠 쳐다보십시오. 그 인도에 닿기 안 되니까 인도 딱 뒤에 딱 벗어나가지고 여기에 딱 발끝을 맞추십시오. 예, 여기 그렇지. 그래요. 그 발끝을 그 끝에 맞추십시오. 그 끝에 맞추십시오. 예, 발끝을 맞추시기 바랍니다. 이쪽으로 서십시오. 그렇지. 아버지 이쪽으로. 이 앞에 발끝을 여기 맞추십시오. 그렇지. 자, 발끝을 이 앞에 인도 있는 그 앞에 요 딱 발끝을 맞추십시오. 예, 그래 나란히 맞추십시오.
이제 기자 온다. 이제 기자 와. 엠비씨.
가능, 자, 가능하면 호갱노는 좀 예, 나오지 않도록.
어.
그리고 자, 오늘 어, 발언하실 분들은 기자회견 플래카드를 들고 앞으로 내려와가지고 그렇게 서시면 좋겠네요. 어, 우리 각 단체 대표님들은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 플래카드 들고. 자, 플래카드 누가 두 사람 한번 좀 들고 앞으로 와주세요. 서성대 목사님.
예.
서성대 목사님. 아이고, 안 되겠네. 자, 누가 두 사람이 플래카드 들고 앞으로 오세요. 예.
전부 앞으로 들어오세요.
하나도 안 보이네.
자, 플래카드 들고 이쪽으로 오십시오.
자, 여러분 잠깐만. 자, 제 안내 말씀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